근데 원래 엑셀 하려면 친한 사람 없, 친하, 친하게 지내면 안 돼. 친하게 지내면 안 돼. 그래서 체리도 나한테 처음에 씨나인 나왔을 때, 언니, 언니 여기는 왜 단톡방에 초대해줬는데 왜 다 인사하고 받아주는 거야? 한 명 한 명 다 내가 인사해야 될 것 같아. 왜 이렇게 다들 막 분위기가 좋아? 어, 그랬어. 근데 우리는 방송 다녔을 때 단톡방에서 안녕하세요, 신입입니다 하면 다들 그냥 답장 안 했거든. 읽고 씹었거든? 우리는 왜냐면 존목하면 안 되니까. 존목이 금지돼 있었어서. 근데 씨나인은 딱 누구 들어오잖아? 그러면 아, 어서와요. 환영해요. 이러니까 체리가 놀란 거야. 어, 여기 분위기 왜 이렇게 해, 해맑냐, 화목하냐. 그래 놀랬어, 그래서.